GT 전기자전거 접이식 고출력 전동 출퇴근 미니벨로 사십팔 브이는 실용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강력한 사십팔 브이 배터리로 오르막길도 부담 없이 주행 가능하며 접이식 디자인으로 보관과 휴대가 간편합니다. 빠른 충전과 긴 주행거리는 장거리 이동에도 적합하며 튼튼한 프레임과 안정적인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십사 인치 미니벨로 타이어와 LED 라이트는 안정적이고 안전한 라이딩을 지원합니다. 구매 후기는 주행 성능과 안전성에 대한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며 특히 LED 라이트의 밝기와 판매자의 친절한 응대가 인상적이라는 반응이 많습니다. 이 전기자전거는 출퇴근과 가벼운 라이딩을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